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칠일 오밀리터리 시작하겠습니다. 디펜스타임스의 안승범 대표를 모셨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 그 바-, 국방부의 방위사업추진위원회가 열렸는데 세 가지 사안을 결정했어요. 먼저 그 해병대 상륙공격 헬기가 이제 국내 개발로 이제 결정이 됐고, 그 다음에 그 우리 군의 그 슈퍼 허큘리스 수송기냐 아니면 에이 사백 엠을 도입하느냐, 예, 수송기 사업에 대한, 예, 해외 도입으로 하-, 하겠다는 게 결정이 됐고, 그 다음에 그 패트리엇 성능 개량 이 차 사업, 요 세 가지가 결정됐는데, 저희가 이제 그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작년 삼월 이십오일이죠.
그러니까 수송, 그러니까 수송기, 수송기 사업이죠. 이 차. 예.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에 대한 그 특종 보도를 우리 오밀리터리에서 했는데, 그게 결국은 그 마린온 무장형으로 결정된 거 아니겠습니까?
일 년 지났죠. 예.
예, 일 년 만에. 예. 저희의 그 첫 특종이 어제부로 그 종결되어졌다, 확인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예.
예.
<laughs>
그, 어떻습니까? 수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게 결정이 됐는데,
또 오늘 뭐 저희가 얘기하고자 방송을 내용이 이제 그것보다는 중점이,
아, 근데 그, 그거를 좀 코멘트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사실 코멘트할 건 현재 없습니다. 아, 그건 없고 이제 수송기 사업에 대해서 명확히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제가 오늘 이제 좀 시간을 내서 우리 오 기자님한테 좀 방송을 해야 된다고 좀 말씀드려서 수송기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자 합니다.
아, 네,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상륙공격 얘기는 뭐 여러분들이 많은 기자분들이 이제 뭐 또 소개도 했었고 뭐 질타도 했었기 때문에 굳이 뭐 저희까지 뭐 그거는 얘기할 뭐 똑같은 얘기를 반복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어제 결정된 거를 간략하게 좀 그 읽어드리면, 공군의 수송 능력을 한층 높여줄 대형 수-, 수송기 이 차 사업은 해외 구매로 결정됐다.
예. 네. 네. 예. 예.
예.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천팔백억 원을 들여 네 대를 확보할 것으로 알려졌다 그랬는데 네 대입니까?
예. 아, 그게 지금 좀 논란이 있는 게 계속 일괄적으로 이제 살펴, 저도 확인을 했어요.
네. 네.
어제 오후에 세 대.
네. 예.
예. 그래서 뭐 다른 지금 저희 우리 후배 평론, 평론가도 전화가 와서 아, 네 대가 맞냐.
어. 네. 네.
그래서 아, 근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다.
오.
나도 뭐 여러, 여러 가지 확, 확인할 방법이 있어서 제가 확인한 결과는 세 대.
예. 네.
그러면 이제 이천, 이천팔 년도에 이제 시작이 됐던 최초의 일 차, 일 차 수송기 사업 때 이제 네 대를 결정을 해서 현재 공군에 이천십사 년도에 들어온 C 백삼십 J 삼십, 그러니까 대시 삼십은 좀 그 연장, 동체가 좀 길어졌다는 의미고요.
아, 금액은 사천팔백억 원 똑같나, 같나 보죠? 예. 네네. 예. 네. 네.
그래서 그 현재 십사 년도부터 이제 운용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후속, 뭐 영어로 이제 흔히 뭐 이렇게 우리가 대화할 때 쓰는 말로 follow-up이라는 뭐 후속 사업으로 세 대가 이제 남아 있었죠.
네네. 네. 후속 사업. 예.
그래서 이제 그 예산을 이제 여러 가지 쓸 데가 많으니까 국방 그 무기 획득 사업에 여러 가지 뭐 돈 나가는 데가 많기 때문에 세 대는 나중에 사, 사자.
아, 예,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분할을 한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지금 이 이 차 사업은 뭐 후보 기종이라 할 것도 없이 현재 그 록히드 마틴의 C 백삼십 J 삼십 세대를 어떤 이제 다시 또 그 협상, 뭐 어떤 절차를 밟아서 사겠다는 의미지, 이게 굳이 무슨 뭐 우리가 알듯이 뭐, 뭐 처절한 경쟁 이런 거는 뭐 전혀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네. 네. 네. 그 당시에 그 A400M 에어버스에 그것과 경쟁 구도가 이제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그건 완전히 배제되는 겁니까?
현재 그 브라질의 케이씨 삼십이 이제 얘기가 되고 있, 됐었고, 어떤 또 일부 매체에서는 이제 그거에 또 관심을 보이는데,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서 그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은 이제 알오씨 미달.
네. 예.
예, 오히려 그게 알오씨 미달이고, 그래서 일단 배제가 될 것, 될 것이라고 하고 있고, 두 번째 에이사백에 대한 이제 어떤 평판이 어떤 그 카이의 그 훈련기 수출 문제 뭐 그런 어떤 barter deal하고 상관없이 공군에서 이제 그 애로사항이 생겼어요.
어. 네. 네. 예. 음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방송을 이제 하고자 했던 의도가 목적, 그거를 설명을 저도 이제 몰랐었는데, 기존에 이제 우리가 해당되는 에어버스, 유럽의 에어버스 밀리터리사에 이제 그 수송기가 이제 들어와서 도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죠.
어. 네.
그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달에 이제 도입식을 했었던 스페인의 이제 세빌 공장에서 생산하는 CN-235 열두 대를 이제 그 당시에 벌써 이십칠 년 전인가요?
네. 네.
그럼 그 당시에 획득을 해서 운영을 잘 했었고, 그다음에 도입 초기 구십사 년부터 한 이천 년대 초반, 이천 한 뭐 칠, 팔, 구 년도 이런 사이에 평판은 좋았어요.
네. 예. 네.
그러니까 뭐 가동률도 좋았고, 항공기의 어떤 그 운영 목적, 특히 우리 그 지방 그 어떤 서, 수도권을 제외한 근, 수도권 근거라든지 지방 후방에 그 육군 항공이 사용하는 이제 그, 그 헬기, 헬기 그 활주로 기지가 좀 많이 산재되어 있는데, 그러한 데서 이제 뜨고 내릴 수 있는 그 아주 좀 불편함이 없이 거기에 적합한 공군의 수송기가 씨엔 이삼오고, 물론 이제 씨백삼십도, 씨백삼십도 이제 전쟁, 유-, 전쟁 그 유사시에 이제 다 그런 비행장에 육군 항공이 보-, 그 운영하고 있는 비행장에 착륙, 이착륙은 가능한데, 그래도 좀 이렇게 안전하게 병력 수송과 물자 수송할 수 있는 게 공군의 씨엔 이삼오가 그 용도에 맞는, 우리 그 대한민국 전국에 있는 기지에, 육군 항공 기지에, 물론 또 이제 해군의 진해 기지, 그다음에 목포 기지, 거기도 이제 뜨고 내릴, 그 유사시에는 씨엔 이삼오가 원활하게 어떤 안전하게 뜨고 내릴 수 있는 어떤 그 용도로서 사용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운영을 해오다 보니까 역시 이 항공기도 노후화 문제에 직면해서 그 올해부터 정확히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부터 이제 돌려막기가 시작되는 부품 수급이 이제 원활하지 않아져서 그래서 노후화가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 되다 보니까 결국 이제 그 항공기 보유 대수가 이제 스페인제가 열두 대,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수입한 게 이제 여섯 대가 있고, 그다음에 그 정부 전용기로 별도로 이제 브이아이피, 브이씨엔 이삼오는 두 대는 별개고, 그 물론 공군이 이제 관리는 한다고 하지만은, 예, 그래서 이제 그 규모가 있는데, 그 인도네시아에서 도입한 거는 이제 그나마 이천이 년도, 이천일 년도, 이 년도에 도입한 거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예. 예, 예. 일꾼이죠, 어떻게 보면. 예. 네. 예. 네. 음흠. 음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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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아하, 예. 음흠. 네. 네. 음, 그 스무 대였군요. 그래서. 예. 네. 네. 예, 늦게 도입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제 활발히 뛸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운영 수명도 이제 있고 한데, 그 약간의 그 버전이 좀 차이는 있어요.
예.
버전 차이는 있고, 구십사 년도 오월 달부터 도입한 거는 이제 완전한 스페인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돌려막기가 올해부터 시작됐다는 저 제가 이제 그, 그 상황을 이제 파악을 했죠.
아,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럼 반면에 기존의 씨백삼십 에이치는 역시 그것도 뭐 팔십팔 년, 팔십구 년도 아주 예전에 삼십 년 이상 된
네. 어, 이, 이 구십 년대에 이제 여덟 대 들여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열, 열두 대.
아, 토탈 열두 대예요, 이게?
예, 열두 대 들어왔죠.
어,
팔십팔 년, 팔십구 년, 구십 년 세 차례 나눠서 네 대씩.
아, 예, 예.
네 대씩 어떤 삼 년 동안 네 대씩 해서 열두 대가 들어왔고, 맨 마지막에 들어온 게 이제 그것도 동체를 연장한 대시 삼십 에이치 동체 연장형이고,
네네. 음, 예, 예. 아, 이거, 이게 이제 걸프전이나 동티모르 파병 때 뭐 활동을 많이 했죠.
그 당시에는 뭐 상당히 뭐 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구십일 년도나 이천이 년, 삼 년, 사 년도에 한, 한참 쌩쌩했던, 싱싱했던 비행기였고, 예, 그 운영 그 연한이.
예. 네네. 아, 활약을 했었죠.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것도 이제 좀 오래된 그 수송기다 보니까 그 부품 수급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래도 미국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나라가 이제 이 씨백삼십 에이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미공군도 주력기고, 현재로서는 이제 뭐 수급을 하더라도 뭐 돌려막기를 하더라도 어떤 이제 뭐 해결은 되는, 시간이 조금 지체더라도 해결이 되는 상황이고, 씨엔 이삼오는 이제 유럽제다 보니까 역시 뭐 이것도 생산 대수는 많다고 하는데, 그 원활하게 이제 부품 수급이 안 되고 있는 걸로 이제 그 시작이 오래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보충, 보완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 이거 또 할아버지가 돼가는군요. 예. 네. 음, 아직 부품 문제는 없군요. 네. 네. 씨엔 이삼오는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고, 어, 네. 네.
공군의 어떤 수송기 그 어떤 그 좀 담당 전력 담당에서는. 그래서 더 이상 뭐 나머지 세 대 사는 거를 늦추면 안 되겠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그 후기형이 씨백사십 제이 삼십이 그 최신형 현재로서는 최근 버전이기 때문에, 예, 현재 버전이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가동률은 아직까지는 좀 문제는 없는데,
음, 네. 네. 슈퍼 허큘리스라고 그러죠. 네. 네. 아, 이거는 이천사 년, 이천 년대 초에 이천십삼 년도에 네 대 도입한 겁니까?
십사, 십사 년대 도-, 일괄, 일괄 김해 기지로 들어왔죠.
네네. 네네.
그래서 뭐 그건 비교적 최근이고 오래된 일은 아니고, 그래서 가동률은 좋았는데 이것 역시 네 대를 일단 일 차분으로 샀기 때문에 어떤 그 부품 조달 계약을 한다든지 이런 조달 문제에 있어서 이제 그 규모가 미국의 어떤 록히드 마틴이 이제 하청 주는 그 여러 지방의 그 역시 미국의 공장들한테 그 나라별로 이제 부품 조달 그거는 이제 쿼터를 주려면은 어떤 그 발주 하려면은 좀 규모가 대한민국의 그 네 대 가지고는 좀 이렇게 우선순위에서 이렇게 순번에서 좀 밀리나 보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우리가 규모를 맞춰주면 세 대를 마저 다 사가, 마저 더 도입을 해서 뭐 한 대략 한 일곱 대, 여덟, 여덟 대는 아니지만 일곱 대 규모를 해야만 뭐 부품 발주가 좀 원활한다든지, 그 우선순위에 먼저 해준다든지, 그 보유 규모가 있으니까.
어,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번 그 사업의 목적은 실제적인 어떤 실제적인 목적은 그 운영 규모를 늘리면서 효율적으로 씨엔이삼오에 이제 앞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거, 그러니까 가동 정지되는 거를 보완을 해주려고.
네네.
아무래도 씨 일삼공 제이 삼십이 어떤 그 수송 능력, 성능이 뭐 그 이상이니까 씨엔 이삼오 이상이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음. 네. 네네. 네.
그러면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이십일 년도이지만은 이십오 년, 육 년도에는 씨엔이삼오의 가동률이 전체 그 보유 대수에서 떨어지고 돌려막기가 이제 좀 본격화되면은 정지되어 있는 지상의 그라운드 상태로 있는 항공기가 늘어날 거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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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뭐 지금은 뭐 그라운드 된 상태가 없다 하더라도 그냥 정비 김해기지에는 정비창에서 뭐 손을 보는 수준이라 하지만은 앞으로는 이제 문제가 생길 것이다.
아,
그래서 더 이상 공군의 기존 그 전술 수송기의 어떤 사업을 늦출 수가 없다.
네.
도입을 빨리 이제 결정을 해서 그 이천이십육 년까지 다 완비를 해서 기존의 씨엔 이삼오의 능력을 좀 그 어떤 규모를 보완을 해야 되는.
네네네.
예.
아, 근데 지금 잠깐 그 씨 백삼십 제이 그 슈퍼 허큘리스의 그 성능을 보면은 백여 명 가까이 병력을 싣고 이십 톤, 맥시멈 이십 톤을 이제 중량을 실을 수 있는데 화물을.
근데 뭐 실제로 그렇게 다 안 태우죠. 예. 예.
그다음에 엔진을 보면 롤스로이스의 그 터보프롭을 장착했는데 프로펠러긴 하죠.
터보 프로, 터보프롭이죠. 예.
터보프롭이죠.
예.
예, 예. 그다음에 디지털 비전, 디지털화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종, 조, 조종석이.
아니, 그 목, 그 목적으로 이제 개량이 이제 돼서 탄생한 항공기니까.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생존성도 꽤 있다고 그래요. 피아 식별 장치도 묻혀 있다고 그러죠.
아, 여러 가지 뭐 장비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 중에서 우리 공군의 그 사양 버전이 이제 그 어떻게까지 발주해서 들어왔는지 제가 뭐 말씀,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네네네.
예.
어, 그래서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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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럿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그, 저, 운용하기가 좀 좋은 비행기 아닌가 이렇게 싶어요.
근데 근본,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 민간인이 그거를 이제 시승할 기회가 이제 저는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별 차이가 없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H형이나 뭐 J형이나 실제 이게 뭐 화물 트럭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네. 아니, 화물칸에 타셨어요? 화물칸에 타시면 뭐, 아, 아, 거기에 있는 좌석 타니까.
아니, 그, 이 구, 구십, 천구백구십팔 년, 아니, 그 얘기 아니라 천구백구십팔 년도 시월 달에 성남기지에 demonstration을 좀 왔어요.
예. 네. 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미 미공군 그 록히드 마틴에서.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demonstration이고 시범 비행을 이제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상당히 비행기를 급격히 이렇게 막 상승을 성남 기지에서 뭐 성남 기지 이렇게 뜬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론 이게 속도가 느리지만 전투기 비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든지, 그러면 이렇게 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오래 뭐 느꼈다든지.
아, 급, 급기동을 했구나. 고기동이라 그러죠. 예. 예, 예. 어, 네네. 아, 우리 안 대표는 그거 싫어하시잖아요, 그런 거.
그리고 뭐 그래서 그 이미 구십팔 년도에 그거를 경험한 상태에서 최근에는 이제 그거를 나머지 기자단, 이 코로나 팬데믹도 생겼고, 그래서 아마 접근할 기회가, 태워주는 기회가 좀 한 번 있었나 것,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한 번 있었나 본데, 그거나 뭐 사실 H형이나 타는 입장에서는, 예, 그 화물, 뭐 하여튼 그, 그 후, 저기 캐빈에 타는 게 뭐 별 차이는 없기 때문에 그 용도보다는 전쟁 대비.
네, 네. 음. 그렇죠. 예. 네네네. 예, 예.
예.
예, 사실 뭐 저 화물 중량을 늘렸다든지 그다음에 태우는 인원을 늘렸다든지 그거 차이밖에 없는 거죠, 사실.
항속거리가 늘어났죠.
그리고 항속거리 늘어나고 그죠?
H형보다.
네네.
예, 좀 더 가죠.
한 얼마 정도 늘어났다고 보세요?
뭐 한 이십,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예.
예.
그런 이제 예, 작전 운용에서 상당히 이제 굉장히 좀 예, 예, 돼 있죠.
숫자까지 좀 외우지 못하는데, 예. 예, 좀 더 확장은 돼 있죠. 비행 그 거리는 확장이 돼 있죠.
네.
물, 이제 물자 탑재량의 비중, 그러니까 아니 그거에 이제 비례해서 엔진 그 그죠, 연료, 연료 탑재하고 이제 물자 탑재에 비례해서 그걸 다시 계산해서 이제 비행거리를 이제 책정하는데, 그래도 기존에 했던 H형보다 늘어난 거 분명하죠.
또 늘어나고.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최근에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얼마 전에 이제 그 이라크에 파견된 우리 중동에 파견된 그 기술자들을 이라크에 이제 저 코로나가 많이 퍼졌으니까 특별 기편으로 이제 백신 그저 그 공중급유기를 투입해 가지고 이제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요새 이제 백신 수송 때문에 수송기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사, 그래서 공군의, 공군의 지금 방향이 지금 이거를 이제 방추위에서 의결하고 이제 사업을 이제 본격 착수에 들어간 게 이유가 좀 수송기를 일단 가지고 있는 자산이 에이 삼사, 케이씨 삼삼공 시그너스 네 대가 들어와서 여러 활약을 이제 하면서 그게 이제 주춧돌 어떤 베이스 밑, 밑바닥을 잘 깔아주니까 전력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좀 더 대형화 기종으로 이제 가는 것 같고, 씨엔 이삼오급은 좀 아무래도 이제 운영 유지에서 그 부품 수급이 이제 앞으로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줄여, 그러니까 줄일 수밖에 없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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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그 역할을 좀 또 분담을 해줘야 되는 게 육군항공의 이제 씨에이치 사십칠 에프 그 신형 치누크가 좀 더 빨리 들어와야 되죠.
음,
거, 거기에 맞춰서 향후 이제 오 년 후의 상황을 이제 운영, 운영 유지 현황에 대해 맞추려면은 육군의 치누크, 신형 치누크 사업도 좀 상당히 중요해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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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예정대로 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대에 완성이, 완성이 된다면은 씨엔 이삼오의 어떤 그 역할과 그 부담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들어와야 이제 그, 예, 네.
예.
줄어들면서 씨엔 이삼오가 급격히 단종되는 그런 거에 대한 보완, 보완할 수가 있다, 이 얘기죠.
단종보다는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단종은 아니고 좀 사용 빈도를 좀 줄여가지고 좀 더, 더 장기 운영을 대비할 수 있는.
예, 네.
예.
개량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개량 계획은 원래 없어요.
예,
이 씨 이삼공 에이치나 씨엔 이삼오에 대한 개량 계획은 원래 없어요.
네.
원래.
없, 아, 그냥 늙으면 그냥 도태되는 겁니까?
앞으로도 없을 거고. 예. 예, 그냥 도태. 운-, 운용 수명이 이제 전투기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다가 버리는 걸로 돼 있어요.
네네네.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거는 뭐 논의의 대상이 아니고 업그레이드하고는 전혀 무관한 거고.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씨백삼십 제이 삼십 세대를 좀 예정대로 빨리 들여와서 그 전력을 좀 제대로 그 비행대를 제대로 꾸미고 씨엔 이삼오를 좀 경감시키고 육군의 치누크도 좀 빨리 도입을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해결은 되죠.
예. 음, 네네. 네.
예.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이 원래 지금 우리 예상보다는 좀 빨리 이루어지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빠른 것도 아니고 늦은 것도 아니고 그냥
요 시기에 계획돼 있었어요?
그냥 요, 요 정도의 뭐 시기에 예, 빠른 것도 아니고 늦은 것도 아니에요.
음. 아, 지금 좀 전에도 설- 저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수송기에 이제 어떤 백신 수송에 따라, 따라서 좀 수요가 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빨리 도입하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었죠?
아니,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건. 예, 이건 지금 말씀 쭉 설명드린 대로 씨엔 이삼오의 문제가 이제 시작이 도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 대비를 이제 정상적인 대비를 하자.
상관없습니까? 네. 네네. 아, 예, 예, 예.
그렇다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공군에서 그 애매모호한 그 같은 회사 에어버스 밀리터리사에 좀 더 연, 그 동, 아니, 동체가 좀 연장된 동급의 씨 이백구십오를 살 거는 아닙니다.
에이사백 엠.
그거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그 해당 에어버스 밀리터리사에서 그 김포공항의 비행기를 이제 가져와서 demonstration을 해줬는데, 물론 이제 그 버전은 브라질이 이제 채택한 해안 경비, 그 코스트 가드용 항공기였지만은 그거를 이제 한번 선보인 적이 있죠.
음, 음, 네, 네,
demonstration을 이천십칠 년도 여름에 김포공항에서 했었는데, 그리고 이제 다시 절로 미국을 거쳐서 브라질에 납품이 됐는데, 한번 이제 우리가 우리한테 씨엔 이삼오 대체를 한번 이제 그,
네, 네. 우리한테 프로포즈를 한번 했었군요.
예, 제안을 한번 했었던 거죠.
음, 음, 네네.
실제 그 항공기를 보여주면서. 근데 상당히 애매모호한 그 항공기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필요가 없고, 그냥 씨엔 이삼오를 사용하다가 이제 그냥 버리겠다.
네. 아,
예, 그냥 잘 사용하다가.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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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제 그 동남아시아라든지 뭐 중남미 여러 나라들이 이제 하다못해 예전에 동구권조차도 이제 그 씨엔 이삼오나 씨 이백구십오를 이제 많이 지금 사, 사고는 있어요.
네네. 예.
사용도 하고 있고.
네네네네.
근데 이제 그 나라는 이제 거기에 맞게, 그 지역에 맞게 이제 현실들이 있어서 저희하고 뭐 비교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예. 네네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항공기가 이제 이, 이 세상, 이 지금 이 aircraft 분야에서 살아남기는 하겠지만은 옛날에 씨 사십칠 다코타처럼 오랜 기간 장기간 운영된 비행기는 맞지만은 대한민국 공군에서는 그냥 사용하다가 지금 어떤 전술 개념이 우리가 이제 운영 수송 비행단의 운영 개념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다 버려야 되는.
음, 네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위해서 빨리 이제 이거를 더 늦기 전에 씨 일삼공 제이 삼십을 사오자.
예.
그리고 이제 에이 사백 엠은 역시 그 시중의 평판대로, 아니, 시중의 평판대로 그것도 애매모호한 항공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전혀 거기에 관심을 안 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값이 비싸죠, 좀. 네. 아, 우리, 우리 알오씨에는 딱 맞는 저 수송기는 아니었군요.
애매모호합니다.
예.
애초에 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작년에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서 러시아의 아이엘 칠십육 같은 그런 느낌이 왔어요.
음, 아, 예. 음,
그 뭐 외형은 큰데 실제 그 내부 캐빈은 좀 적은, 그러니까 탑재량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애매모호한.
예. 네.
그래서 에이사백은 사실 공군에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음.
예.
요번에 그 방추위에서 이제 그 결정을 하면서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 결정을 하면서 조건을 달았는데 그 해외 구매 방식으로 하긴 하되 음, 국내 방산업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해야 된다.
그게 이제 아니 그게 부품 문제예요. 아니 부품 문제라고 이게. 그게 부품 문제라고. 여기서 부품 그 참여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 조달하는데 우리 공장에서 그거를 이제 참여를 하면은 그 조건을 받아줘서 하면은 예를 들어서 그 생산을 했던 게 우리가 확보를 좀 하, 그 특정 부-, 부분의 부품이라도 확보할 수 있지 않나.
네. 네네. 음. 네네. 지금까지 그렇게 안, 안, 했, 안 했었습니까?
그런, 근데 그런 묘안을 지금 그런 분야로 어떤 동시에 이중적인 묘안을 좀 짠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음.
일자리 창출은 지금 일반 대외적인 뭐 좀 멘트고, 실제적인 실익, 실익 부분에서 예.
멘트고, 예. 아, 여기, 여기 나와 있습니다. 국내 업체가 부품 제작에 참여할 수 있도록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것을 의무화하겠다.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과연 록히드 마틴이 세 대를 사갈 사람한테 쪽으로 과연 주겠느냐 하는 거는 좀 있죠.
예. 받아들이냐?
그러니까 규모를 이걸 늘려야 되는데 또 예산 문제가 걸리고.
네. 음.
근데 하여튼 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여기까지인데, 터보프롭 수송기는 이번 사업까지 하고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아, 그래요.
예, 터보프롭기는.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네.
그러니까 에이사백이라는 얘기를 더 이상 뭐 논할 필요가 없어요. 에이사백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예.
뭐 한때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들여다보고 뭐 여기 demonstration 말레이시아 공군의 항공기도 와서 에어쇼 때 보여주고, 그 전에 영국 공군 항공기가 이제 십칠 년도, 십구 년도 에어쇼 때 계속 와서 이제 연, 연차적으로 이렇게 서로 돌아가면서 했는데, 그 다음에 반응이 물론 이제 저도 그렇게 좀 관심이 안 가는.
음. 이제 제트 엔진으로 넘어가겠군요.
일단 수송 능력의 문제죠. 항속거리야. 그러니까 항속거리 그 비례해서 수송 능력.
네, 항속거리. 예.
그러니까 항공기의 뭐 어떤 그 설계라든지 뭐 내부의 어떤 시스템은 뭐 상당히 선진적인, 선진적으로 이제 설계돼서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운영, 그 다음에 또 이제 운영 유지 문제가 또 따르죠.
아, 그럼, 음. 네. 네.
지금의 씨엔 이삼오처럼 사용하다 보면은 유럽제 항공기는 또 한계 오니까.
네.
단적인 예로 이천십삼 년도인가 하여튼 십사 년도인가 사용하다 버린 그 공군의 훈련기 호크 트레이너.
음, 그렇죠.
네.
저도 한번 기사 쓴 적이 있습니다만.
이십 대 들어와서 중간에 뭐 추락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 최종적으로 가동 기체가 열세 대까지 내려왔는데, 그, 그래서 팔았죠, 미국에.
네. 네. 그 어디 줬죠?
미국의 어떤 가상적기 훈련 그 회사에다가 팔아서 미국에 있죠.
네. 네.
그래서 현재 뭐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조기 도태한 그 케이스, 유럽제 항공기.
어, 네네. 어떻게 보면 이제 실패한 케이스가 되겠죠.
예. 근데 이제 그동안에 씨엔 이삼오는 잘 사용했는데, 한번 그 이천 년대, 그러니까 뭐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에 그 한번 이렇게 누가 글을 쓴 게 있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아는 사람이 그걸 단정적으로 이렇게 한번 퍼뜨리니까 고착화된 그 논리가 아직도 내려오는데, 실제 현상은 문제는 올해부터 씨엔 이삼오는 이제 슬슬 이제 골치 아픈 비행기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음.
뭐 그게 뭐 이래저래 그 문장들이 있었어요. 뭐 이래서 좋다 저래서 좋다. 이제 그거는
아, 그때 씨엔 이십삼 어떻게 보면 예찬론, 예찬론이었군요.
극찬, 극찬을 했어요.
네.
극찬했었는데 그 유효기간이 이제 끝난 시기가 왔다는 걸 저도 이제 알게 됐어요.
음.
그 올해, 올해부터는 그, 그 말은 이제 안 맞는 거.
네. 음.
반면에 씨 백삼십 에이치, 기존의 허큘리스는 어떻게든지 뭐 운영 유지를 위한 부품 뭐 조달 수급이 그거는 대, 그건 가능하고, 아, 그건 미국제 어떤 미국의 어떤 미, 록히드 마틴이나 뭐 해당되는 미공군 뭐 FMS 여러 가지 관련돼서 그거는 이제 계속 쓸 수는 있는데 운용 수명 다 할 때까지 가동률 좀 어떻게 좀 이렇게 높이면서 지금 뭐 문제가 좀 됐다 하더라도.
네. 이거 원활, 원활한 항공기고. 네네. 예, 예. 음흠. 네.
근데 씨엔 이삼오는 이제 좀 힘들지 않을까. 가면, 해가 가면 갈수록 그 대수가 아마 운용 실제 비행 대수가 줄어들 것 같아요.
네. 음.
비행할 수 있는.
네네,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거의 대책의 일환으로서 육군의 치누크 사업을 이제 빨리 이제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
예, 예. 네.
그다음에 공군의 이제 그 허큘리스, 슈퍼 허큘리스 세대 빨리 사야 되겠다. 더 이상 더 늦기 전에.
그럼 이제 육군하고 공군이 이제 수송기 문제가 음. 이제 급한 불은 끄고 이제 좀 해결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죠.
예. 아니 지금 그게 제일 중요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주력을 역시 이제 허큘 백삼십 계열로 다시 주력으로 삼고, 그다음에 육군도 역시 치누크, 신형 치누크를 다시 주력으로 삼고, 그렇죠.
네. 네. 네.
그 항공기들은 아주 뭐 상당히 좀 인정을 받는 항공기이기 때문에.
네.
예.
씨 십칠이 갑자기 그리워지는군요.
아, 좀 관심 없습니다. 다 끝난 얘기 지금 할 필요 없다고 봐요. <laughs> 끝난 얘기 뭐 하래요. 이미 다 사라진 얘기인데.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